할렐루야. 우리의 삶 속에서도 내가 지금 당장 먹고 살기 힘들어 죽겠는데, 내 몸이 이제 병들어서 큰 고통과 염려 속에 있는데, 사업에 실패해서 여러분 내 마음이 이렇게나 괴로운데, 우리 가정에 문제가 생겨서 이 가정이 이제 깨지느냐 마느냐 하는 그 어려운 상황 속에 있는데, 하나님은 언제나 동일하게 우리들에게 말씀만 주신다라는 사실이에요. 말씀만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. 나는 여호와니라. I will do, 내가 이루리라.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이 저에게 주셨던 마음은 그래서 안 된 게 뭐냐 라는 마음을 주셨어요. 하나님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, 하나님의 모든 약속을 끝내 완전하게 완벽하게 이루어 주셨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증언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. 자, 그리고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이렇게 빨리 응답하시지 않으시느냐? 왜 우리를 답답하게 애태우시느냐? 여러분, 그것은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더 붙들게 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. 그러니 여러분, 말씀과 가까워지는 것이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푸는 열쇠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참으로 어렵고 힘든 시대를 살아가면서 반드시 하셔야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것이며 그 말씀에 사로잡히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. 우리가요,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니까 우리의 삶에 고난이 닥쳐왔을 때 방황하게 되는 것이고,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니까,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고 묵상하지 않고 듣지 않으니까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을 찾지 못한다라는 사실이에요. 자꾸만 말씀을 모르니 곁길로 간다라는 것입니다. 하지만 여러분, 힘들고 어려우실수록, 위기에 처하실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. 그래야 이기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우리 인생의 역전의 드라마를 일으켜 주실 주님, 우리 인생에도 출애굽과 같은 기적을 베풀어 주실 주님, 결국 모든 것을 완벽하게 이루어 주시는 그 언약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어진 한 주간의 삶을 기쁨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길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.